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배영호 목사입니다. 새로운 월요일 아침인데요. 여러분 힘차게 한 주를 시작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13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아멘. 여러분 오늘 마노아라는 사람이 나오니까 대충 지금 누구를 이야기하는지 알 것 같지요. 오늘은 삼손의 탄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다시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 우상숭배를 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대가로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심판을 하시잖아요. 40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에 의해서 속박을 당하게 하나님께서 사랑의 심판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뒤에 기사가 나오는데 이 40년 동안의 이 고통을 사라지게 해줄 위대한 대사사가 나오죠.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 잘 아시는 삼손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마노아라는 단지파의 한 사람이 있고 그리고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했다. 임신하지 못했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서 서지 못하고 단절되고 대를 잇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의 신앙을 잇지 못하는 상태가 이어졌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태를 여셔서 임신하여 출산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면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해야 될 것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 세대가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있고 또 자녀 세대가 해야 되는 것이 있다라는 걸 성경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해야 될 것은 포도주와 독주 그리고 부정한 음식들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합니다. 이 포도주라는 것은 그 당시 가나안 문화의 대표적인 음식들이잖아요. 유목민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정착을 하기 시작해서 가나안의 문화에 아주 자연스럽게 동화되고 섞여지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하나님 말씀을 듣다가 조금 평화로워지고 느슨해진다 싶으면 다시 가나안의 이 우상의 문화로 풍요의 문화로 되돌아가 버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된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포도주와 독주를 피하고 부정한 음식을 먹지 말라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주체성을 지키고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옳다라고 판단하고 따라가는 가나안의 주류의 문화들, 향락의 문화들, 그 문화들을 쫓아가지 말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좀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나라 고려시대의 원나라라는 나라로부터 속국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변발이라는 것을 했고 또 원나라의 그 갓, 관을 쓰는 원나라의 옷을 또 입고 여자들은 그걸 가지고 또 화장도 하고 머리띠도 묶고 뭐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 모습을 봤을 때 나라에서 원나라의 문화가 아무리 좋고 보기에 좋고 그것이 고급스러워 보이고 아름답다 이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종 삼는 문화가 되는 것이고 우리를 우리답게 하지 못하는 문화라면 그것은 거부하고 우리의 문화를 되찾자라는 주체적인 어떤 활동들이 일어나게 됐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마노아 가정에 요구하신 것은 세상에 아주 좋은 주류의 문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주류의 문화에 동화되지 말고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이 생명력과 창조의 문화가 있는 이 문화를 그 주류의 문화 속에 심어서 하나님의 문화가 이 주류의 문화를 이끌어 나가는 가치가 되고 정신이 될 수 있게 그렇게 살아달라라는 바로 부탁인 거죠. 그러니까 삼손 이전에 그 부모 세대에게 부탁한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요, 그 주류 문화 속에 오래 있다 보면 우리가 부패하기 쉽고 그 속에 그냥 안주하기 쉬운 것 같아요. 제가 개척교회를 시작하게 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많은 것들 중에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 한 가지가 뭐냐면 제도권 교회에 오래 있지 않고 새롭게 개척교회를 할 수 있게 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기도가 있어요. 물론 기존의 교회들이 다 나쁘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한 제도권 안에 있으면 거기에 안주하려고 하고 계속 있으려고 하고 그게 좋다 안 좋다의 어떤 판단이 아니라 그 직장, 그 회사, 그 조직을 위해서 충성하는 사람으로 맹목적인 헌신을 하면서 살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직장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주류의 문화 속에 너무 많은 것을 인정해버리고 이렇게 살아가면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결과를 가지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손에게 요구하는 것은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금지 명령을 내립니다. 이 삼손이 누구죠? 바로 나실인이다 이렇게 성경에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게 나실이라는 것이 나자린이라는 말인데 그 당시에 가나안의 주류의 문화와는 좀 구별된 존재로서의 살아가도록 하기 위한 하나의 모습이었잖아요. 나실인이라는 이것 자체가 그 당시에 주류 문화와는 좀 다른 구별된 이스라엘 백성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한다는 부분에서 어쩌면 아버지 마노아 그 부부 가정에 요구한 그 모든 삼손의 가정에 요구한 것과 마찬가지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가정에 요구하신 하나님의 뜻과 진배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나실인의 가정으로서, 하나님의 특별한 구별받은 그런 가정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가나안의 문화라는 것이, 우상의 문화라는 것은 결국은 풍요의 문화예요. 그리고 좋은 것을 따라가는 것이고 다수의 것을 선택을 따라가는 문화가 바로 이 가나안의 문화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이 가나안의 문화를 우리 기독교인들이 좀 따라가지 않는 모습으로 삶을 좀 살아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안에 있는 탐욕과 욕심들, 우상을 섬기려고 했던 그런 마음들, 주를 쫓아가려고 했던, 대세를 쫓아가려고 했던 그런 마음들을 우리 속에서 좀 내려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당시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줄기차게 사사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자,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매우 매우 심각하게 금지하신 것 중에 하나예요. 그럼 무죄한 죄를 피를 흘린다는 것은 뭘 이야기할까요? 바로 그 가나안의 우상이 다산 풍요를 추구하기 때문에 경쟁과 싸움과 죽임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죄한 자의 그 피를 흘리게 하는 이것이 당연한 것이고 승자가 무조건 독식하는 그런 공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기면 다 되는 것이고 출세하면 다 되는 것이고 내가 힘이 있고 능력이 있으면 다 되는 것처럼 그런 문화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문화를 배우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거룩한 백성에게 묻는 큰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 안에서 여러분 성숙하시고 자라나시고 하나님을 발견하시고 하나님을 잘 섬겨 나가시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인격적인 신앙인이 되셔야 되는데 인격적이라는 것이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내 자신만을 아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말과 행동과 나의 생각과 뜻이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렇게 말했을 때, 생각했을 때, 행동했을 때 다른 사람은 어떻게 될까를 생각하고 고민하고 갈등하고 내 속에서 끊임없이 싸워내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고 자란 사람이고 신앙의 사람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인격적이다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내가 아니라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함께 고려함을 통해서 자기 삶을 살아내는 사람을 우리는 인격적인 사람이다, 성숙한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상숭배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모두 함께 함께 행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하는 것이 신앙의 주제인데요. 우상의 섬김이나 우상숭배라는 것은 자기만을 생각하는 것이고 자기가 배불리 먹고 자기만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결국 우상숭배의 가장 밑바탕에 있는 바탕에 깔려진 흐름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삼손뿐만 아니라 삼손의 부모님들에게도 요구하셨어요. 구별된 나실인의 가정과 나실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삼손과 그의 가족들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여러분, 이 메시지가 우리 속에 잘 들려주셔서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수없이 많은 사건들과 사고들과 갈등과 뉴스의 토픽으로 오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그 뉴스들을 보면서 여러분, 판단의 근거는 바로 나실인적인 판단이에요. 그게 뭐냐면 저 뉴스가, 저 사건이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인가, 누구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이야기인가 라는 그 관점을 가지고, 신앙의 관점을 가지고 바라보시면 그 사건이 분명하게 판단이 되고요. 무엇이 옳고 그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판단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시고요. 여러분들은 나실인이고 우리 가정은 나실인의 가정이다 라는 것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